네, 안녕하세요. 10호실의 장미, 10호실의 얼굴, 네, 전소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어요. 근데 대본을 봤을 때보다 훨씬 느꼈던 감동들이 더 크게 와닿아서 화장이 지워질까봐 계속 눈물을 참다가 결국에는 못 참고 마지막에 <laughs> 눈물을 터뜨렸고요.
맞아요.
저는 대본을 보고 이제 캐스팅 소식을 듣고 이 공동체에 너무 포함이 되고 싶었어요. 아까 미화 선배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이렇게 여성 선배님들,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부대끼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에 일단 너무 매력을 느꼈고 또 이 케미를 한번 잘 만들어 보고 싶다, 섞여서 조화롭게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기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너무나도 이 열정의 배에 함께 탄 게 감사하고 또 좋은 기회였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이렇게 선배님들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영화를 보시는 시간 안에 조금이라도 따뜻함 느끼셨으면 전 그걸로도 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네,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